강아지 수제 간식 상점을 보니 연탄이가 생각이 나서 간식을 샀습니다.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는 발걸음은 무겁지만 연탄이를 간식으로 혼쭐 낼 생각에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자, 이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연탄.
어?
연탄.
어?
연탄아.
이럴 애가 아닌데. 직접 찾아 나섭니다. 어? 저는 왜인지 모를 배신감에 휩싸입니다. 다들 경험하셨을 텐데 학창시절 골목길에서도 영문도 모른 채 돈을 빼앗긴 느낌입니다. 되찾아와야겠습니다. 하하! 역시 간식의 실물을 영접하니 식욕 앞에 장사가 없다는 걸 느낍니다. 되찾은 기분을 만끽하기 위해 놀려주기 스킬로 혼쭐 내줍니다. 하하! 여자친구가 불러도 안 가니 저의 승리입니다. 연탄이는 꿈에 그리던 간식을 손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목에 한 넥칼라가 불편한지 먹지를 못합니다. 넥칼라를 벗겨줍니다. 연탄이를 보고 있으니 어릴 적 어머니께서 저는 밥 먹는 모습이 그렇게 예뻐 보였다는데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잠시 먹는 모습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탄이는 혀가 많이 불편해서 침을 많이 흘리는 편입니다. 이유는 60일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역시 자나깨나 연탄이 생각뿐인 아빠가 좋은 게 틀림없습니다. 하하. 간식을 다 먹고 나서 배가 부른 모양입니다. 누워있는 모습도 귀엽습니다. 아, 저는 연탄이를 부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잘 먹는 게 예뻐서 손뼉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눈에서 물이 나오는 거죠?